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한나 여전도회에 나오셨습니다. 우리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나여전도회 회장 박순자 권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서기 유금례 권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즘에 코로나와 폭염의 상황에서 어떤 점이 많이 어려우신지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박순자 권사님,
장기적인 코로나십구에 설상 가상으로 폭염까지 가세하여 정말 몸도 마음도 지치고 힘드네요. 무엇보다도 성전 예배의 아쉬움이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우리 유금래 권사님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잘 지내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다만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점이 안타깝습니다. 또한 만나서 사랑을 나누는 성도 간의 교제를 할 수 없다는 점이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다면은 함께 나눌 수 있을까요? 우리 박순자 권사님 먼저 말씀해 주세요.
네, 사랑하는 휘경교회 성도님들, 특별히 한나여전도회 회원 여러분들 모두가 건강하고 평안하게 하루하루를 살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까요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과 사람, 사람과 사람, 사람과 자연의 질서가 정상적인 것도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이지요.
예, 유금래 권사님.
힘들고 답답한 코로나 팬데믹 시기를 보내면서 일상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신지 깨닫게 됩니다. 성도 간에 아무런 어려움 없이 만나고 교제했던 모든 순간들이 너무나 소중하고 감사한 제목이었다는 것을 새삼 알게 되었습니다. 평소에 값없이 주어진 일상의 은혜들을 생각하게 되고 기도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지금 휘경교회 교우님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한마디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회장 박순자 권사님부터 해주세요.
예, 오래전에 본 영화의 한 장면이 생각나네요. 상황이 너무 힘들어서 도피한 주인공에게 멘토가 하는 말, 하나님은 한 길을 막으면 반드시 다른 한 길을 놓으신다고 하셨는데 사방이 막혀있는 같은 형상이지만 어딘가 준비된 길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에 희망을 가지고 지금의 상황이 과거의 대안길로 사라질 것이니 긍정적인 마음으로 감사하며 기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유근혜 권사님.
처음 겪어보는 코로나로 인해 모든 성도들이 힘든 시기입니다. 하지만 크고도 세밀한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라는 말처럼 서로를 위로하고 중보하면서 어려운 시기를 함께 극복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우리는 늘 평안할 것을 믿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성도분들에게 힘을 드리기 위해서 다 같이 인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휘경교회 성도 여러분들 힘내세요.
휘경교회 성도 여러분, 힘내세요.